자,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디지털 에이아이 헬스케어 관련주를 안내를 해드렸죠. 요즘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이 추천력, 어, 대단하시죠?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면서도 헬스케어 관련주, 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왜 안내를 해드렸는지, 그리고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 이슈를 다룰 겁니다. 미 정부 셧다운 관련 트럼프 대통령의 국민 이천 달러 배당 지급 소식과 베네수엘라의 테더, 그리고 메가트렌드 토큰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현 시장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만 알아도 우리는 현재 시장이 어떤 상황이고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왜 하락이 나오는지도 알 수 있는 굉장히 유익한 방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헬스케어 관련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셀바스헬스케어, 여기도 써있죠. 에이아이 기술과 디지털 플랫폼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건강관리의 시대에, 요즘 또 이제 고령화 시대이기도 하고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성장성이 있는 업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래의 의료 중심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전과 혁신 기록을 보시면요. 에이아이 의료기기 인증이 세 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획득한 에이아이 의료기기 품목 인증수고요. 어, 어떻게 보면 적다고 볼 수 있겠지만 현재 에이아이 의료기기 인증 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미 세 개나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협력기관과 함께 진행 중, 그리고, 어, 굉장히 큰 기업들과도 진행하고 있어서 음, 성장성은 보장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을 계속 연간 달성하고 있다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지금 그 헬-, 셀바스 헬스케어가 그리는 건강관리 미래는 보시면 맞춤형 헬스케어 혁신, 말 그대로 에이아이와 임상 데이터가 결합하여서 개인별 맞춤형 건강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의료 서비스에 이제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시스템을 이제 도입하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나의 맞춤형, 내가 뭐 당뇨가 있으면 당뇨에 맞는 뭐 거기에 따른 뭐 솔루션을 제공하던가. 그래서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왜? 본인에게 딱 맞는 솔루션이기 때문이겠죠. 거기다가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건데, 만성질환 예방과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 제시하며 질병 중심에서 건강 중심으로 전환을 선도합니다. 말 그대로 미리 예방을 한다는 거예요. 예방. 미리 예방과 관리를 해서 그 병 자체를 안 걸리게끔 해주는 맞춤형 관리도 해주고 솔루션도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고, 모두가 전 세계 사람들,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사람들 삶이 건강하게 살 수 있게 기여를 하고 싶다는 게 셀바스 헬스케어의 비전입니다. 제가 그래서 펀더멘탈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펀더멘탈 말씀드렸고 기술적인 분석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오늘 안내를 해드렸죠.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하락폭을 줄이면서 올라갔어요. 이거 어, 기술적인 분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미 보이시겠지만요. 계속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제 하락으로 꾸준히 내려왔거든요. 보이시죠? 지금 하락 추세에서 일 차 큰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제 하락 추세에 맞춰서 지금 이평선들이 모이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래량이 살짝 터지면서 바닥을 확인해 주었고 거래량이 연속으로 터졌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저점 확인 돌파, 그리고 이 박스권까지 돌파를 해줬어요. 제가 다시 깔끔하게 그려드릴게요. 보시면 여기서 박스권이 존재하는데 말 그대로 이제 여기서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매물대를 다 오늘 소화를 했고 추가적인 반등이 나온다면 이제 여기 있는 매물대 그리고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도 소화해서 올라갈 수 있다. 심지어 이 종목은요, 바로 급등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셀바스 헬스케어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기업 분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의료정미, 어, 의료정, 의료, 예, 정밀기기 관련 주이고, 자, 보시면 실제로 매출이 발생하는 기업이에요. 이백칠십칠억, 이백구십팔억, 그리고 삼백십칠억으로 매출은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이십오억, 삼십삼억, 삼십삼억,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십팔억, 오십이억, 삼십이억으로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어요. 단 이번에 보시면 이제 유월달 이 분기 실적이 이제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요거 중요해요. 이거를 왜 돌아섰는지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 좀 올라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영 점 이 퍼센트 감소, 비슷하다는 수준인 거죠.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 당기순이익도 적자 전환. 이유가 뭐냐? 체성분 분석기는 미국 임상시험 통해서, 어, 측정해서 구십팔 퍼센트 정확도를 달성했는데 원가 부담으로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다. 뭐 이제 관세도 있고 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국내 피트니스 유통 채널 기업들과 협력하면서 글로벌 피트니스 체인과 공급 계약을 통해서 해외 시장을 지금 확대하는 데 주력하고 있어요. 왜? 해외 시장이 훨씬 더 크니까요. 지금 당장 미국만 보더라도 한국보다는 미국에 대한 헬스케어의 니즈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진출에 성공만 하기만 하면 매출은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혹은 몇 배 이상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노리고 지금 해외 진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차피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실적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차피 단기성으로 이 종목이 어떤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천이십삼 년 고점을 찍고 나서 보시면 그 전에 쭉 하락하다가 일 년 만에 이 저점들, 이 매물대를 다 일 차적으로 터치하면서 소화를 했죠. 그래서 저번 달, 저번 연도에는 하락을 했고 이제 여기서 반등 신호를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월봉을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번 달 시작했고 이미 이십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십일월 달 양봉으로 마감하면요, 이 박스권 다시 재진입해서 최소 사십 퍼센트의 상승폭이 남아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또한 주봉으로 보시면 주봉 또한 지금 바닥권 이탈 나왔다가 바로 여기 안착하는 모습 확인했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박스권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 중간 박스권도 볼 수 있겠지만은 결국 우리가 볼 수 있는 가격은 오천오백 원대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단기성으로 오히려 보는 게 좋고요. 빠르면 여러분들, 어, 이번 주 안에 전 반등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번 주. 이번 주 안에 반등 나온다 보는 이유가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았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시장이 오늘 장중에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다가 다시 이제 영 점 팔일 퍼센트로 상승을 마감으로 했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게 상승폭을 반납을 한 거거든요. 그럼 사실상 지금 당장 여러분들 상승을 할 수도 있고요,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어, 변곡점 캔들이라고 봐요. 여기서 하락하면은 이제 단기 추세 하락이 나올 것이고요. 여기까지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은 당연히 코스피는 이제 오천 피를 향해서 계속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보자고 하면 결국 그래도 얘도 똑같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양봉 한번 세워주고 그 다음에 전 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 보면요, 여러분들께서는 최소 십에서 아까 많게는 주봉, 월봉으로 봤을 때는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까지도 볼 수 있다. 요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시장이 제가 변곡점이라고 했잖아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 첫 번째가 바로 이제 미국 셧다운이 이제 곧 종료, 어, 할 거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이번이 최장 기간이었죠, 여러분들. 상원은 이날 밤 열린 본회의에서 연방정부 임시 예산안을, 어, 표결을 진행해서 찬성 육십 표 그리고 반대 사십 표로 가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셧다운은 뭐, 어, 건강보험개혁법 등등 해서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정부 셧다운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표결을 진행했고, 결국엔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역시 이번 합의안에 대해서 매우 좋다면서 합의를 따를 것이라고 언론에 얘기가 됐습니다. 참고로 이번 셧다운으로 인해서 항공관제사 인력 부족으로 항공편 운항이 감축돼 미국 주요 공항에서 항공편이 줄줄이 취소되거나 지연되고 있고요. 또한 저소득층 사천이백만 명을 대상으로 한 식비 지원 프로그램 스냅이, 어, 재정 고갈 위기에 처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정부 셧다운이 우리에게는 큰 뭐 이렇게 직접적인 타격은 없다고 보겠지만은 미국에 사시는 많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케이스였고, 그래서 빨리 종료를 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면 뭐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이제 뭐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호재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호재. 호재로 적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너무 재밌는 얘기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국민 이천 달러를 배당하겠다. 이게 바로 관세의 성과다라면서 과시한다라는 내용이 올라왔는데요. 와, 이거는 살짝 부럽기도 하고 정말 이제 경제가 더욱더 안 좋아지겠다라는 위험 신호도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어떤 게 나오면요, 좋지만도 않고 나쁘지만도 않아요. 항상 두 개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고소득층을 제외한 모든 국민에게 최소 이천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백구십만 원의 배당이 지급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자신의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 호황의 원동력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관세 전쟁을 하는 이유가 이제 미국 국민들을 위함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뭐 이제 바보다라는 얘기까지도 하면서 정말 어, 본인이 잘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 또 다른 게시글에 관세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바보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어, 호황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삼백만 원 좀 안 되는 돈인데, 당연히 저소득층이나 이런 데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이런 돈이 전 국민 저소득층, 상위층 제외하고 준다고 하면요, 결국 이 돈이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들? 이 돈이 어디로 갈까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생활하기 위해서도 들어가겠지만은 대부분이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주식을 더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유동성이 공급이 될 거고요. 그 유동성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은 더 올라갈 것이고, 또한 가상화폐 코인 시장도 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상 화폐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화폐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중요해요. 삼백만 원 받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요. 그만큼 돈이 풀렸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화폐의 가치, 우리가 지금 재산으로 가지고 있는 숫자의 의미가 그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자산인 비트코인과 주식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서 성장이 나오고 뭐 회사가 잘 돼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이 자산들의 가격이 오르는 거죠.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상 돈을 풀어주고 지원해주고 하는 게 경제에는 이제 중장기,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습니다. 당장은 뭐 소비를 유발할 수 있고 뭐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돈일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좋지 않다. 그래서 지금 호재와 악재가 있는데 미정부 셧다운도 사실상 이제 경제지표가 발표가 될 거니까 마냥 호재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확실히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 달러 배당을 하는 것은요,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향후에는 굉장히 큰 악재로 돌아올 겁니다. 단 단기간에는 주식시장과 자산시장이 올라갈 것으로 어, 거기서 수익을 보신다면은 좋은 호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랜만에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기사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베네수엘라가 이제 화폐 가치가 사실상 제로에 떨어지면서 나라가 거의 이제 망하고 엄청난 인플레이션, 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왔잖아요. 그런데 그걸 이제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유에스디티라는 테더 때문에 가능을 했죠. 지금은 테더가 사실상 베네수엘라의 국민 통, 통화로 자리를 잡았다는 기사거든요, 여러분들. 유에스디티 테더가 베네수엘라의 국민 통화로 자리 잡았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사실상 우리는 지금 아직도 화폐를 쓰고 있잖아요. 뭐 돈이라는 그런 매개체를 쓰고 있는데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이제 뭐 유에스디티 뭐 등등 디지털 자산화 통해서 이제 모든 게 어, 화폐도 이제 코인화, 토큰화가 되고 있는데 이제 대안 화폐로 테더가 자리 잡았다. 그래서 현재 물가 상승률 이백이십구 퍼센트에 달하며 자국 화폐 볼리바르의 기능이 사실상 마비됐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베네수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계속 무자비하게 그 돈을 유동성을 풀다면 충분히 우리의 가치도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정말로 이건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이낸스 달러, 그러니까 유에스디티가 바이낸스 달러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식료품 구입, 아파트비, 아파트 관리비, 납부, 뭐 급여, 지급 등 일상생활의 전반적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베네수엘라는요, 테더밖에 안 씁니다. 뭐 원화, 뭐 얘들이 쓰고 있는 볼리바르도 이제 역사 속에 들어가는 거고요. 테더로 굉장히 간편하게 디지털상 주고받고 이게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이다 보니까 가치의 변동도 크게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우리나라도요, 원화 코인 법제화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임박했다라고 하는데 이미 일본은 발행 완료했어요. 여기 유로, 엔화 등 기초통화 경쟁도 낮아. 이미 다른 곳은요, 본인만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늦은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도 법제화가 임박한 가운데 사실상 어, 보시면 이 유에스디티라는 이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삼천백억 달러죠. 전년 대비해서 칠십팔 퍼센트 성장했고, 그리고 일, 이 위에 해당하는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의 공급량은 약 칠백억 달러 늘었고 향후에도 계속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앞으로 모든 게 더 토큰화, 디지털화 되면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사용량도 더 늘어날 것이고 더 많은 국가들이 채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써있죠. 가격은 기존 법정 화폐로 고정한 가상 자산이고요. 주로 달러, 유로, 엔화 등 기축통화를 기준으로 발행되며 가상자산 시장 내에서 각종 규제가 많은 기존 화폐를 대신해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 규제를 푸는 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숙제고요. 지금 우리도 네, 뒤늦었지만 좀 늦었지만 국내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입법 움직임이 활발하다. 금융위원회는 지난달 이십 일 국정감사에서 연말까지 스테이블 코인을 규율하는 내용을 포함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 단계를 입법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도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것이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걸로 어디 가는지 보이시나요? 미국의 셧다운이 풀리면서 이제 경제가 좀 위험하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천 달러 배당은 단기적으로 주식 가격을 올려서 지금 국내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수혜를 볼 수는 있지만 이거는 결국에는 굉장히 큰 악재로 돌아올 것이고요. 베네수엘라가 테더 스테이블 코인 법을 발행해서 본인들도 이제 쓰고 있고, 우리가 이제 어떤 시기에 있냐면요. 바로 토큰화 시대, 디지털 실물 자산 토큰화, 기관 넘어 개인 투자 시대 열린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기회입니다. 기회. 앤드루 더지 리퍼블릭 대표는 이제 여의도, 서울 여의도 한국거래소 컨퍼런스에서 이데일리 글로벌 에스티오 서밋 이천이십오에서 일반 투자자들을 위한 실물 자산 투자 기회라는 주제로 강연을 했습니다. 이거 불과 뭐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달 정도죠. 한 달 됐습니다. 그래서 리퍼블릭 블록체인의 기반, 블록체인 기반의 투자 금융 플랫폼으로 일반 투자자들이 이제 금융 투자 접근성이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 실물 자산에 일반 투자자들도 투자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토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요, 여기 그 앤드루 더지 리퍼블릭 대표는 전 세계에서 실물 자산 토큰화, Real World Asset Tokeniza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실제, 어, 말 그대로네요. 영어 그대로 실물 자산 이제 토큰화를 하겠다. 그래서 토큰화는 속도, 가치, 확장 가능성, 접근성 이 네 가지 핵심 요소를 충족시킨다. 말 그대로 이십사 시간 열려 있고요. 시간 제한 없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 일 단위가 아닌 영 점 영일 단위로도 거래를 할 수 있는, 거기다가 성장 가능성도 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우리는 토큰화가 모든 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 집, 주식, 뭐 채권 등등 모든 게 토큰화가 될 거랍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도 원래는 기관과 재벌만 가능했던 사모펀드의 비상장 주식도 토큰화가 될 것이고요. 부동산, 스포츠 구단 지분 등 개인도 소액으로 투자할 기회가 열렸다는 것이 더지 대표의 설명입니다. 우리도 스포츠 구단에 투자하고 싶은데 돈이 안 돼서 안 되잖아요. 그거를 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 토큰화의 힘이다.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영화 제작사도 가능하고요. 영화 제작에도 투-, 지분 투자할 수 있고, 사모펀드 등. 그래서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이 이제 조성돼서 더 많은 것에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라고 했죠? 항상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 주식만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옛날 방식입니다. 너무 올드예요, 올드. 올드 시스템을 통해서 상승만 해야지 수익을 나는 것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이 디지털 토큰화, 이게 다 뭐죠, 여러분들? 말 그대로 가상 화폐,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포트폴리오를 분산시켜가지고 코 혹은 불, 미, 국을 해야 됩니다. 코, 불은 뭐예요? 코인, 블록체인이고요. 여기는 미국 주식, 그리고 여기는 국내 주식. 우리가 비중을 나눠서 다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가 지금 국내 주식만 하면요, 이제 요런 악재들이 겹쳐가지고 시장이 정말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의 원화 가치는요, 정말 의미가 없어집니다. 반토막도 아니고 반의 반토막 날 수도 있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 주식과 코인 혹은 블록체인에도 투자를 해야 됩니다. 분산해서. 이거는 서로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분산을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 달라지만, 그래도 이 두 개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 게 좋아요. 국내 주식은 오십 퍼센트 이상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우리도 취약하니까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정말 강대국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비트코인 지수입니다. 비티씨 유에스디티 보이시죠? 이 유에스디티가 아까 말했던 테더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테더로 살 수 있는 비트코인 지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서 정말 좋은 점은요, 우리가 상승할 때도 수익이 날 수 있고요, 하락할 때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공평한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면 오를 때만 수익이고 내릴 때는 손해잖아요. 그런데 기관들은 공매도를 통해서 하락할 때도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불공평한 시스템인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도 익숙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갇혀 살았는데, 이렇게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이 세상 통틀어서 일 위 안전자산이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안전자산. 어, 금은 어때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금도 안전자산인데, 금이 현재는 시가총액이 더 높긴 하지만 비트코인이 네, 조만간 빠른 미래에 비트코인이 금 시총도 뛰어넘을 겁니다. 그래서 일 위 안전자산이 될 거니까 미리 투자하시는 게 좋고요. 항상 먼저 대응하신 분들이 수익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올라갈 것 같다 하면 롱 포지션을 잡으시고, 하락할 것 같다 라고 하면 하락 포지션을 잡으면 되거든요. 거기다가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레버리지 활용법입니다. 우리가 백만 원으로 투자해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 나면 십만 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레버리지 오십 배를 쓴다. 그럼 백만 원이 아니라 오천만 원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거고, 십 퍼센트 수익이면 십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 수익이 나는 겁니다. 해외에서는요, 이걸 통해서 백억대 부자, 천억대 부자가 탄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요즘은 주식해서 백억대 부자가 되는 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 해가지고 뭐 나이 육십, 칠십 대 가지고는 가능하겠지만은 젊은 나이에 주식으로 백억대 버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비트코인 지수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지수고요. 에스앤피 오백보다 안전합니다. 안전한 지수. 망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상승과 하락 두 방향에 모두 수익 낼 수 있고 건전하게 레버리지까지 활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을 많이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백만 원 없어도 살죠. 뭐 조금, 예, 더 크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면 천만 원. 솔직히 천만 원 없어도 살 수 있잖아요. 천만 원에 오십 배 레버리지면요, 여러분들 오억이에요. 오억. 천만 원에 십 퍼센트 수익이면 백만 원입니다. 오억에 십 퍼센트 수익이면 오천만 원이에요. 이것 때문에 백억대, 천억대 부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이게 바로 이노베이션 아닌가요? 혁신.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잡은 게 수익 나서 지금 삼 점 삼 퍼센트 수익인데 이건 제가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수익을 보고 싶다, 올라갈 것 같다라고 하시면요, 당연히 시장가로 전 세팅을 했지만 오픈 롱 하면은 바로 이렇게 상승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마다 수익이 나는 거고요. 아니다, 나 하락할 것 같다 하면 똑같이 그냥 숏 포지션 잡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둘 다. 그래서 하나 수익 나면 정리하고 또 하나 수익 나면 정리할 수 있는 굉장히 우리가 원하는 양 방향으로 올라가도 수익, 내려가도 수익 볼 수 있는 방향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는 모른다고 그냥 무시할 게 아닙니다. 왜? 이천십사 년도 저도 몰라가지고 그냥 무시한 적이 있거든요. 왜? 그때 처음 비트코인이 백 원대였어요. 백 원대. 이천십사 년도에. 저는 이때 알아보지 않았어요. 주변에서 비트코인 안 하냐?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주식만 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때 백, 백 원이었으면은 뭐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사나왔으면은 지금, 예? 십칠억이 될 수도 있고 백칠십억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기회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이 바로 그런 기회예요. 여러분들도 비트코인 지수, 아 몰라, 이거 에스앤피 오백은 난 익숙한데 비트코인 지수는 익숙하지 않아 해서 무시하시는 분들은요, 결국엔 저와 비슷하게 기회를 놓치게 될 겁니다. 이걸 미리 파악해서 소액이라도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하락장에서도 하방에 우리가 포지션 잡고 진짜 빅쇼트처럼 리먼 브라더스, 리먼 브라더스처럼 빅쇼트처럼 우리 하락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올라갈 것 같다 그럼 또 상승에 포지션 잡고 수익을 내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시고 간단하게라도 담당자들한테 문의를 주시거나 이, 어, 문자를 보시고 이 번호로 저한테 뭐 문자를 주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포트폴리오 다각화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움직일 때입니다. 왜? 지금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세계 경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한 시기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지수가 얼마큼 올랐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두 배. 이 세상에서요, 조정 안 나오고 계속 가는 거 없어요. 여기서 진짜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지만 결국에는요, 이게 이 이하로 빠질 겁니다, 여러분들. 이 이하로, 이 이하로 빠집니다. 다시 여기 때 이천 대까지 내려올 거고요. 정말 크게, 정말 제가 예상하는 만큼 심각하게 경제 불황이 공황이 온다고 하면은 이천도 무너진다고 봅니다. 코스피 이천 여러분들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무너지면 과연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외환위기처럼 일어날 수 있을까? 솔직히 모르겠어요. 전 일어났으면 좋겠죠, 당연히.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만큼 굉장히 사태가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수가 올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올라서 그 기뻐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갖고 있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우리가 hedging을 해야 돼요. 그냥 갖고 있으면요, 여기서 수익 나고 있어. 근데 갑자기 하락하면 여러분들은 다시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락할 때도 대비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hedging을 해야 된다. 그게 뭐냐? 바로 비트코인 지수다. 왜? 가장 안전하니까. 여러분들 여기 비중 백 퍼센트 들고 있다고 하면 당연히 지금 수익 중에서 기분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수익 못 먹습니다. 예, 말씀드릴게요. 왜? 코로나 시기도 그랬어요. 다 수익 났다가 결국에는 백 퍼센트 수익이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이었다가 카카오가 또 빠지니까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지니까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아, 손해보는 것 같아. 나 백 퍼센트 수익이었는데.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니까 손해보는 것 같으니까 안 팔 거야. 갈 거야. 이제 바닥이야. 라고 하다가 결국엔 영 퍼센트까지 와요. 본절까지 와요. 매수가까지. 그런데도 뭐라는 줄 알아요? 아, 괜히 그때 팔걸. 아, 오십 퍼센트 팔걸. 근데 안 팔아요. 왜? 이제 갈 거라 생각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얼-, 얼마나 갔어요? 사, 오 년 갔지만 그래도 복구 못했습니다. 카카오가. 똑같아요. 삼성전자도 그래요. 십만 전자 간다고 했잖아요. 십만 전자. 안 갔어요. 안 가고 삼, 사 년 만에 이제 본절 왔습니다. 본절. 뭐 약수익일 수 있죠. 지금은 약수익. 삼, 사 년 만에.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삼, 사 년 동안 고생하시고 그 자금 묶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한 다음에 이제 본절 왔는데 이제 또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시장은 언제나 급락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꼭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이것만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불미국, 블록체인, 코인이죠. 코인, 블록체인, 미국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 국내 주식은 사실상 굉장히 risky하다. 정말로 우리나라가 살아남는다고 하면은 여기서 가장 큰 수익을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미국에서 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순위는요, 이게 일 순위고요. 여기가 이 순위고요. 여기는 십 순위? <laughs> 일 순위가 돈 가장 많이 벌 겁니다. 왜? 이게 다이렉트니까. 이 시대에, 변화의 시대에 블록체인이라는 시스템에 우리가 미리 들어와가지고 저가에 가지고 있거나 매매를 하고 있으면 결국에는 나중에 유동성, 주식을 그냥 일반 주식 하시는 분들은 토큰화에 디지털화 할 겁니다. 왜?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고요. 거기다가 우리가 영 점 일 단위로도 매매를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 시장 파이는 계속 커질 거고 주식 시장은 더 작아질 겁니다. 왜? 주식 시장 자체가 그냥 블록체인화 될 거니까요. 옛날 시스템 사라지고 이제 새로운 블록체인에서 우리는 모든 걸 할 겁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예술품, 피카소 예술품도 지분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을 있고요. 사모펀드 등등. 그래서 이런 새로운 시대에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용기를 가지시고 한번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을 하세요. 한번 포트폴리오 관리를 받아보세요. 어떤지. 네, 한번 관리받고 정말로 우리가 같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인지는 여러분들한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네 가지 이슈를 다루면서 정말 축소판을 보여드렸습니다. 경제의 축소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지, 그건 이제 여러분들 손에 달렸습니다. 제가 밥상을 차려드렸는데 밥을 제가 입에다 댔어요. 근데 안 드시면 그건 여러분들의 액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밥을 넣고 입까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삼켜드릴 수는 없잖아요. 대신 여러분들이 거기까지는 해주셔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매일 방송할 때마다 시기는 느려집니다. 이제 더 이상 이거 지나면 우리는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계층의 사다리가 사라집니다. 없습니다. 이제 이제 없어요. 모든 게 디지털화되면 이제 우리는 상승할 수 있는 사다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다룰게요. 왜? 정말 마지막입니다. 지금 부동산으로 부 못 샀잖아요, 여러분들. 대출 규제도 하고 있고, 네, 계속 규제 생기면서 못 하고 있고, 갭 투자도 못 하고 있고, 주식 뭐 나중에 금투세 되고 뭐 하면 또 세금 매기고 하면 어떻게 돈 벌 건데요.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네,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